내 사랑하는 자녀야, 새로운 미래로 걸어갈 때 사람들은 설렘보다 두려움이 먼저 찾아온다. 괜찮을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 모든 걱정 속에서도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다. 새 길을 걷는 자에게 나는 두 가지를 선물한다. 하나는 보호, 또 하나는 지혜다. 길이 험할지라도 내가 너를 지킬 것이며 길이 낯설지라도 내가 너에게 가르칠 것이다. 자녀야, 너의 앞길에 보이지 않는 위험이 있을 때 나는 미리 막아두었고 너는 몰랐지만 이미 여러 번 내가 너의 걸음을 지켜주었다. 때로는 문이 닫혀 낙심했지만 그건 너를 지키기 위한 나의 보호였다. 내가 허락하지 않은 길은 아무리 밀어도 열리지 않는다. 그건 실패가 아니라 보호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주는 지혜는 사람의 생각으로 얻는 지식이 아니다. 그것은 상황의 겉모습 뒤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는 눈이다. 지혜는 빠른 선택이 아니라 바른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 솔로몬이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고 다윗이 지혜로 위기를 넘어섰듯 너에게도 그 지혜가 흘러가고 있다. 지금은 느려 보이는 걸음이지만 그 느림 속에서 하나님은 너의 시야를 넓히고 마음을 깊게 하고 발걸음을 단단하게 하신다. 시편 32편 8절. 내가 너를 가르쳐 보이고 너를 너의 갈 길로 인도하리라. 내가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